야, 오전 중에 눈이 제법 와 쌓였네. 인천수협 소래 공판장 소래포구 어시장. 눈이 그쳤습니다. 난전 펼치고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배가 3시 이후 들어올 예정입니다. 옛날 국화빵 8개 2,000원. 소래포구 추억의 풀빵 빨리 오세요.
네, 오세요.
떡도 있습니다.
뭐 드릴까요? 번데기 하나 드려요?
예. 풀빵 어떻게 해요?
빵은 8개 2,000인데 하나 드셔봐요.
1,000원에 4개랍니다. 2,000원에 8개. 이쪽은 한판은 익어가네. 뒤집기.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 옛날 국화빵. 소래포구 시장 안에 유일하게 있습니다. 익어가는 소리. 우와, 침 넘어가네. 그 옆에는 물메기가 누워있나 이거? 돔이네? 참돔. 참돔이 그 옆에 풀빵 냄새를 아주 실컷 마시고 있네. <laughs> 참돔 먹으면 풀빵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번데기도 있습니다. 번? 이야, 진짜 잘 익었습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물때가 안 맞아가지고 늦게 들어왔습니다. 이야, 뭐야. 쭈꾸미가 엄청 잡혔네. 또 한 척의 배가 들어옵니다. 만선의 기쁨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또 들어옵니다.
천광호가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또 한 척이 입항. 와, 이게 새우가 많이 들어왔네. 또 한 척이 앞에 쭈꾸미가 엄청 올라오네요. 또 한 척의 배가 힘차게 접안 완료. 와, 새우가 많이 잡혀요. 새우, 쭈꾸미. 새우하고 쭈꾸미가 많이 잡혔네요. 이야, 마땅치가 않은가요? 밖으로 해서 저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쪽에서도 지금 쭈꾸미가 엄청 많이 잡혔네요. 이야, 쭈꾸미가 막 광납니다. 광나.
야, 새우 누구 줄 거야? 좋아.
새우도 좋고 쭈꾸미도 기가 막히네요. 이야, 진짜 쭈꾸미 많이 잡았네. 쭈꾸미 요즘 키로 얼마씩 나가요? 이야, 좋네, 쭈꾸미.
상국이.
쭈꾸미. 이야, 뭐야 이거 또? 아군가? 이야, 잡고기가 많네. 또 한 척의 배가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삼식이가 많이 잡혔네. 와, 자, 쭈꾸미 올라갑니다. 밀고. 이야, 쭈꾸미에 삼식이에 엄청납니다. 소래포구 어시장 사람들 오늘 대박입니다. 영차 올라갑니다. 또 한 척이 들어오네. 예산호가 들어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예산호 입항.
들이받았습니다. 뱃머리를. 접안 성공. 여기도 쭈꾸미, 물메기. 이야, 쭈꾸미 엄청 잡혔네. 물메기도 잡히고. 쭈꾸미의 물메기가 왕창 잡혀버렸습니다.
아니, 아직 사람이 내려야 되니까. 사람이 내려야지.
예산호의 쭈꾸미, 물메기 엄청 좋습니다. 정말 많이 잡혔네요. 물메기가 엄청 크네요. 물메기, 쭈꾸미가 상당히 좋습니다. 물메기, 간재미, 우와, 좋다. 물메기, 우와, 청어 들었네. 이야, 우와, 알이 통통하네. 예산호에서 지금 쭈꾸미가 계속 올라오네.
가게 병원
쭈꾸미 처리. 쭈꾸미가 계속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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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올라오고 쭈꾸미 쭈꾸미. 하역 완료. 두 채로. 새우도 많이 들어왔네. 광어도 좋고. 쭈꾸미가 계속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 올라 올라. 이야. 와. 하역 완료. 청광어. 네 척의 배가 지금 하역을 마치고 빼고 있습니다. 후진으로. 물메기가 엄청 크네요. 이야.
근데 그래도 좋아, 저거.
우와, 이 농어 엄청나다.
이거 얼마요?
이거 살았는데.
이거 민어야 이게?
농어.
농어야? 아, 농어네.
얼마짜리예요?
나 민어가
민어보다 더 맛있어요.
얼만데요?
얼마요?
10만 원만.
10만 원만 달라시는데.
10만 원이면 싼 거 이거.
살아있는 농어 지금 바로 올라왔어요. 지금.
10만 원 싼 거지.
망둥어 키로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
망둥어 키로에 10,000원. 삼식이 우럭 저거 포함해가지고 도다리
요새 도다리가 더 맛있어.
얼마씩 해요?
이렇게 해서 3만 원 주세요.
10,000원씩.
3만 원 줘요. 싼 거예요.
하나 10,000원씩.
세 마리 3만 원?
예.
싸다.
아, 도다리 이거 미역국 끓여 먹어도 맛있는데.
도다리?
어.
도다리 저 쑥국
<laughs> 시골에서.
도다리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
봄에.
도다리 철입니다. 10만원짜리 농어.
얼마예요?
몇 킬로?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예요?
3만 원, 요거는 4만 원.
8만원? 와. 물메기는 10,000원씩이야, 이거?
물메기요? 이런 거 10,000원씩. 이런 거 2만 원, 이런 거는.
이야, 이거.
요거요? 3만 원.
3만원이면 싸네. 물메기도 좋고.
쭈꾸미?
망둥이
쭈꾸미 비싸서 여기서 저녁 때 돼서 못 팔아요.
삼식이가 대형어라고 해요. 지금 올라가지고. 서대.
물메기 10,000원이야, 10,000원. 물메기 10,000원씩 가져가세요.
새우 키로에 10,000원. 보리새우예요?
꽃새우, 빨간 새우.
꽃새우.
예.
이 도다리는 얼마씩 해요?
도다리 2만 원 키로에.
키로에 2만원?
그냥 진짜 좋아요. 4만 원. 대 10,000원 줘.
그럼 다음에 오셔 그럼.
대 개시.
대시요?
예.
지금 들어왔어 지금.
아,
아저씨 아까 내리는 거 봤잖아.
그러니까.
나보고 저 쭈꾸미 얼마냐고 물어봤잖아.
저 따라오세요.
<laughs> 눈썰미 끝내주네.
모른다 그랬잖아.
이건 얼마예요?
<laughs>
어떤 거? 이거? 갈아봐. 싸게 줘.
청강어입니다. 청강어.
응. 1kg.
2만 원만 주세요.
자, 2만 원.
아버님, 2만 원이면 싼 거야.
15,000원만 줘.
싼 거야.
언니. 언니, 그냥 15,000원만 줘. 줘요, 말아요. 15,000원 사는 거.
10,000원씩 거전데.
그냥 진짜 사는 거. 아니면 한 마리 더 해가지고 2만 원 내든가. 언니 자연산이야. 못 잡어. 저 아저씨는 알고 봤어. 딱 2kg 주세요 하잖아. 먹어본 사람들은.
아는 사람이 먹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은 아무리 지어줘도 몰라.
그래.
사세요 아저씨도.
망둥이 키로에 10,000원씩 드려.
어휴, 이거 뭐.
매운탕에도 맛있고.
10,000원이야? 뭐야?
어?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엄마 이거 사 도다리. 자, 1kg 500, 1kg 600. 에이, 잘해. 말을 하네.
이거?
그냥 3만.
3만 원만 줘요. 4만 원인데 3만 원. 4만 원인데 3만 원 주세요. 우리 자연산으로. 이런 거 도다리도 있고 아구도 있고.
아기.
얘가 돈 되는 거 다 가지고 가요.
3kg.
깎아주세요. 엄마, 깎아줘 25,000원.
개시야.
나오고도 남아.
이야, 간재미 춤추네. 간재미 얼마씩 해요? 간재미는 얼마씩 해요?
완전히 세 마리 정도 2만.
와, 물메기가 막 튀어나왔네. 물메기가 튀어나왔어, 바닥에 춤추네. 소래포구 어시장. 1kg 얼마라고요?
15,000원. 요 1kg인데요. 내가 하나 더 드릴게요. 이렇게 드린다고. 언니 살이 쪄갖고 많이 안 올라가. 그래서 15,000원.
와, 쭈꾸미 경매. 쭈꾸미가 그냥 엄청 들어왔어요.